우리의 주변에 마음 편히 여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니? 고령자, 장애인, 영유아 동반가족들. 우리가 편히 걷는 길, 우리가 행복하게 여행하는 곳들이 이들에겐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하는 길이 될 수도 있어. 수원. 우린 그곳에서 모두의 행복을 위한 여행을 찾았어. 여기는 수원화성 행궁이야. 신분증만 맡기면 휠체어와 유모차 대여가 가능해. 행궁 안에는 휠체어와 유모차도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슬로프가 되어 있어. 휠체어와 유모차를 가지고도 행궁 곳곳 빠짐없이 둘러볼 수 있어. 행궁은 왕이 궁궐을 벗어나 머무는 곳이야. 수원화성 행궁은 우리나라의 행궁 중 가장 규모가 크고 아름다운 곳으로 알려져 있어. 건축물과 경치 모두 아름답지? 이곳은 장안문이야. 정말 웅장한 곳이더라. 장안문을 지나 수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걷다 보면 연무대에 도착! 여기도 슬로프가 있어서 유모차, 휠체어도 쉽게 올라가서 구경 가능해. 연무대 주변에서는 하늘 위 열기구 플라잉 스완을 볼 수 있는데 휠체어와 유모차도 탑승 가능하다고 해. 150m 상공에서 수원을 내려다 볼 수 있는 곳으로 아주 유명해. 연무대 옆에는 활쏘기 체험이 있는데 휠체어 타고도 가능하대. 수유실, 장애인 화장실, 장애인 주차장. 수유실도 주차장 한켠에 따로 마련되어 있어. 화장실 건물에 장애인 화장실 표시가 함께 되어 있어 당연한 것이면서도 새로움에 감동받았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도 넉넉히 위치해 있어서 누구든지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아. 화장실에 남녀 구분만 있는 것이 아닌 장애인, 고령자, 영유아, 임산부 표시도 있어. 이 작은 표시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야. 여기는 연무대로부터 15분만 걸어가면 마주할 수 있는 행궁동 벽화 골목이야. 소소하지만 예쁜 벽화들을 볼 수 있어. 정말 예쁘지?
벽화 골목부터 10분 정도만 걸으면 행궁동만의 분위기를 담은 카페 거리가 나와. 많은 카페와 아기자기하고 예쁜 소품샵들이 위치해 있어. 여기는 광교호수공원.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 비탈은 조금 있지만 길이 매끄러워 모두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 프라이부르크 전망대 가는 길에는 휠체어 리프트가 있어서 휠체어를 이용해서 올라가기에도 편리하게 되어 있어. 전망대 안내도는 점자를 통해 시각장애인 분들에게도 층별 안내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 나는 전망대 외벽 계단으로 걸어가고 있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어 누구나 전망대 꼭대기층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어. 정말 아름다운 야경이야. 너도 사람 냄새 나는 따뜻한 수원으로 떠나보지 않을래?